안녕하세요. 외과의사입니다. 그 오늘은 그 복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배 아픈 경우가 많잖아요. 사시다 보면 어떤 원인이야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심리적인 원인도 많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도 있잖아요. 그 남이 잘 되면 배 아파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흔히 학생들, 우리 어, 초등학생들 보면 이제 또 학교 가기 싫거나 이러면 또 배가 아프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어른들한테서 이제 배가 아픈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뭐 응급실로 오시는 경우도 있고, 어, 한 번씩 외래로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인은 이제 그때부터 찾아가야 되는 경우가 있죠. 어, 먼저 이제 복통 환자분들을 이제 볼 때 중요한 건 이제 어떤 병력을 잘 봐야 됩니다. 병력. 이 언제부터 아팠냐? 그 아픈 동안 이제 점점점 아파지는지, 아니면은 뭐 며칠 동안 아팠는데 뭐 비슷하다든지, 아니면 조금 좋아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또 어, 이게 배가 아프면서 어떤 증상들, 다른 증상들이 동반되는 게 구토를 한다든지, 뭐 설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열이 난다든지, 어떤 뭐 호흡 곤란이 있다든지, 아니면 등이 아프다든지, 뭐 소변 보기에 불편하다든지, 여러 가지 동반된 증상을 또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해야 되고, 어, 또 뭐 여러 가지 지병들, 뭐 급성, 뭐 만성 신부전이 있어서 어떻게 투석을 한다든지, 복막 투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예전에 어떤 걸로 수술 받았다든지, 어, 그런 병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병력들과 연관돼서 병도 어떤 원인도 여러 가지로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병력 확인도 꼼꼼히 해야 됩니다. 또 평소에 어떤 약을 뭐 복용하고 있는지, 뭐 진통제 같은 거, 또 뭐 술이나 담배 같은 거 어떻게 얼마나 하는지 그런 것도 알아봐야 되고요. 그런 거 이제 알고 나면은 우리가 뭐 이제 누워보세요 하고 이제 청, 뭐 진찰을 하죠. 진찰을 하는데, 어, 뭐 보통 청진기로 한번 들어봅니다. 들어보면 이제 장음이 창자가, 작은 창자나 이런 것들이 움직이거든요. 원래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움직이는데 이런 움직일 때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가 어, 증가돼 있는 경우도 있고, 그 어떤 소리의 빈도죠. 빈도가 어떤 증가돼 있거나 또 소리의 크기도 증가돼 있는 경우가 있고, 빈도가 감소돼 있거나 소리도 감소돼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정상인 경우도 있고요. 정상은 지금 여러분들의 뱃소리를 들어보시면 그게 거의 다 정상입니다. 정상이고, 그래서 병원에 내원해서 이제 청진을 들어보면 어, 소리가 감소되어 있으면 뭔가 이제 장, 창자가 움직임이 저하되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배에 어떤 염증이 있다라는 어떤 그런 간접적인 증거가 되고, 증가되어 있으면 어, 이게 창자가 어딘가에서 뭐 흐름에 장애가 있으면, 장폐색이 어떤, 장폐색이 어떤 그런 조짐이 있으면 증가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들어보고 판단해 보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뭐 실제로 배가 아프다고 하니까 배도 이제 배꼽을 기준으로 한 네 군데로 나뉘거든요. 배꼽 윗부분, 아랫부분, 뭐 좌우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뉘는데 그 네 부분 중에 어디가 아픈지를 한번 진찰을 해봐야 됩니다. 진찰을 하는데 우리가 진찰을 할 때 특히 이제 보는 것이 이제 뭐 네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배를 눌렀을 때, 누를 때 환자가 어떤 통증을 많이 더 느끼는지 안 느끼는지, 그리고 눌렀다가 딱 뗄 때 하는 그 반발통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야 되고, 또 누를, 어, 배를 누르려고 하는데 배 자체가 이미 딱딱한지 말랑말랑한지 하고 딱딱한지, 아니면은 힘을 빼고 누르려고 하는데 배가 반사적으로 손에, 누르는 손에 반사해서 이제 딱 막으려고 하는지 그런 걸 보거든요. 그래서 압통, 반발통, 뭐 근, 근성강직 뭐 이런 거 뭐 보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이제 뭐가 양성 반응이 우리가 외과의사가 진찰하기에 아 이거는 뭔가 이상이 있다라고 판단되면 이건 원인이 뭔가 있는데 라고 생각하고 뭐 더 다른 검사를 이제 더 추가할, 추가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지, 뭐 이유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또 뭐 우리 등에, 등 부위에 우리, 어, 등 부위를 한번 쳐보거든요. 쳐보면은 뚝뚝 대다보면 또 아픈 사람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콩팥이나 요런 데 이제 염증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요로 결석이 있거나 하면은 우리 뭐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진찰을 해보고 어 뭔가 이상이 있고 뭐 저희들 외과 의사들 보기에 어 뭐 이 정도는 정상 범위 안에 든다 그러면은 안심을 시켜드리고 집에서 좀 지켜보라고 하고 어 집에 다시 보내드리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 가지 진찰 소견을 했, 진찰을 했는데 소견으로 뭐가 이거는 이상하다, 뭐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되면 이제 추가적으로 다른 검사를 하게 되죠. 피 검사도 하게 되고 어, 어, 엑스레이 검사를 찍기도 하고 또 초음파 검사나 씨티까지 어떻게 찍어보기도 합니다. 뭐 혈액 검사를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뭐 염증 수치가 보통 이제 증가되는 경우도 정상인 경우도 있는데 증가돼 있다 그러면 이제 진찰 소견도 이상한데 염증 소견도 증가돼 있다 그러면 어, 또 하나의 어떤 그런 배 안에 문제가 있다라는 어떤 그런 또 근거가 또 하나 생기게 되죠. 그리고 사진도 찍었는데 어떤 사진의 정상적인 음영이 아니라 창자에 문제가 있는 그런 뭐 마비성 장폐색이나 그런 게 보이기 시작하면 아 이거 모든 건 심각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어, 초음파나 씨티를 찍게 되는데요. 초음파는 뭐, 어, 장점이 방사선에, 방사선 노출이 안 된다는 게 장점이죠. 장점이긴 한데 이게 검사자분들이 이제 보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검사자가 바뀐다든지 하게 되면 잘 보지 못한, 어, 그 영상을 보지 못하면 알 수가 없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검사자의 어떤 그런 의존하게 되는 검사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사진 영상이 나오는 검사는, 어, 씨티가 객관적이고 누가 봐도 어떤 영상을 보고 비슷한 의견을 낼 수 있는 것이 씨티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복통 환자가 오면, 어, 담낭이나 뭐 어떤 그런 특별하게 어떤 초음파가 필요한 경우 아니면 어지간하면 씨티를 찍어봅니다. 물론 방사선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그럼 저울질을 해야죠. 어디가 더 이, 이걸 찍어서 얻는 이득이 높을 많으냐, 안 찍어서 방사선 노출을 안 시키고 안 찍어서 어떤 이득이 많느냐를 저울질 하는데, 보통은 뭐 이 뭐랄까요, 찍어서 얻는 정보가 더 환자의 어떤 생명을 더 지키고 어떤 병을 치료하는데 더 효과가 마-, 이득이 많기 때문에 찍게 됩니다. 찍게 되면, 씨티를 찍게 되면 여러 가지 뭐 다양한 뭐 영상이 나오게 되죠. 영상이 나오고 그것을 보고, 어, 원인이 뭔지를 판단합니다. 우리 여러 가지 어떤 그 병력, 그 다음에 청진한 거, 촉진한 거, 그 다음에 혈액 검사나 사진 같은 거, 초음파, 씨티 같은 걸 다 종합해서, 어, 결국 진단을 의심을 하죠. 아, 뭐 같다, 뭐 같다, 뭐 같다 의심하고 종합적으로는 이 환자를 당장 수술할 거냐 말 거냐를 좀 고민하게 됩니다. 이 단계가 상당히 뭐 전문적이기도 하고 전문적이고 고민, 고민되고 뭐 외과에서 고민을 참 많이 하는 부분이랍니다. 물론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 뭐 명확하게 수술해야 되는 질병이 딱 나타나면 그건 뭐 고민할 것도 없어요. 뭐 흔히 수술해야 되는 그런 질환은 뭐 소화장기가 터졌을 때, 그 위궤양이 천공되거나 소장이 터졌거나 큰 창자가 터졌거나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어떤 뭐 소장이나 큰 창자가 썩어가거나 뭐 안에 고름이 고여, 고름이 크게 고여 있거나 뭐 이런 거는 무조건 수술해야 됩니다. 그거는 나오면 바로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뭐 고민할 게 별로 없죠. 그런데 큰 이상도 없고 한데 환자는 아프고 하면은 이거 당장 수술하기는 좀 애매하다라고 판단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입원해서 어, 항, 염증 수치가 높으면 항생제를 쓰면서 조금 지켜봅니다. 지켜보는데 지켜보면 뭐 또 어떻게 달라지죠. 환자 상태가 어떤 좋아지는 쪽으로 가는지 아니면은 나빠지는 쪽으로 가는지. 흔히 보는 것은 뭐 생체 징후, 혈압이나 맥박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좋아지나 나빠지나, 아니면 투여되는 수액과 어, 배출되는 소변량의 어떤 그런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자꾸 자꾸 뭐가 불균형이 이루어지는지, 아니면 피검사를 했는데 피검사 결과가 좋아지는 쪽으로 하는지 나빠지는 쪽으로 하는지, 그리고 진찰 소견도 어, 진찰을 해, 처음에 진찰한 거랑 또 입원해서 한 열두 시간, 스물네 시간 정도 지나서 진찰해 본 거랑 환자가 나빠지는지 안 나빠지는지 그거를 이제 잘 판단해 가지고 어, 수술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렇게 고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민해서 뭐 신중하게 수술을 판단하죠. 특히나 이 뭐 우리 배 안에는 외과 의사가 이제 대부분 다 보긴 하지만 어 이 부인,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인과 어떤 유, 방광이나 아니, 자궁이나 어떤 난소가 이런 것들도 병이 있어서 이런 것도 아프면 문제가 생기면 배가 아픈 걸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보고 아 이거는 어떤 소화 장기의 문제이기보다는 어떤 유방, 어, 자궁이나 난소의 문제라고 판단되면 또 부인과하고도 협진을 해야 되고, 또 콩팥이나 이런 거에 문제가 있다면 또 비뇨기과와도 같이 협진을 해서 어떤 그런 판단을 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수술을 요하는 질병이라면 뭐 어떤 그런 결과에 따라서 수술을 빨리 시행해야 되고, 수술을 요하지 않는 질병이라면 어떤 뭐 한 번씩 장염이 심해서 어떤 염증이 있어서 이제 배가 아픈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항생제를 좀 일 주 정도 아니면 길게는 이, 삼 주 정도 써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고, 고름 같으면 어, 굳이 뭐 수술을 하지 않고 바깥에서 어, 경피적 배액이라고 어, 작은 이제 빨대 같은 관을 꽂아서 고름을 빼내고 항생제를 쓰면 한 이, 삼 주, 이 주 정도 이렇게 지나면 좋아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그때 퇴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복통은 원인이 너무 다양하고 원인을 똑 집어서 진단이 안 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진단하려면 배를 열어보면 진단되지만 진단하려고 배를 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수술할 경우 아니라면은 수술하지 않는 경우에는 정확하게 원인을 딱 집어, 짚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있지만 대부분 또 치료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복통은 원, 워낙 원인이 다양해서 어, 상당히 전문적이고 저도 늘 어떤 현장에서 고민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걸 수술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수술 안 하게 된다면 도대체 어떤 병인지 이렇게 고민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어, 뭐 경한 복통 같으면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어떤 심각한 복통 같으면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해서 치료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